내 차는 내관련한다 네, 안녕 동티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마음에 쏙 들고 또 심사숙고해서 뽑아 애지중지 관리하던 내 차가 뽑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사고를 당해 파손이 되었다면 그 심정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겁니다 몇주몇달 상태에 따라 수리 시간과 수리 비용도 다르고 수리 후에 임계받아도 더 이상 타기가 찝찝해집니다 더군다나 저처럼 항상 수리 과정을 봐왔던 사람은 더욱 그런데요 그래서 수리 후 차를 팔려고 견적을 받아봤더니 사고 이력으로 시세보다 훨씬 못한 가격을 제시하는데 사고를 당한 것도 억울한데 시세 하락에 손해까지 본다는 것이 더 억울해집니다. 그런데 여러분이 몰라서 못 받고 있었던 피해사고 사고차 시세 하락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다는 것 혹시 알고 계십니까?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오늘은 피해사고 발생 시 시세 하락 손해금을 보험사에서 얼마나 받을 수 있고 보상 청구 및 절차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동튜뷰와 함께 하겠습니다. 동튜뷰 이렇게 일방적인 사고로 인해서 내 차에 사고 이력이 남 또 팔려고 할때 차량의 가치가 떨어져서 생기는 손해를 보험사에서는 시세 하락 손해, 경락 손해라 하고 자동차 보험사의 대물 보상에 이런 손해에 대해서도 보상을 하도록 돼 있지만 피해자가 내용을 잘 모르거나 또 보험사에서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을 경우엔 보상을 받기가 어려웠는데 2019년 4월에 자동차 보험 표준 약관이 개정되면서 보상이 이전보다 수월해지고 그 범위가 종전보다 넓어졌지만 아직도 보상 청구나 절차를 잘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우선 개정된 경락 손해 보상 규정을 표로 한번 볼까? 보는 것처럼 출고된 지 1년 이하에 시세가 3천만 원인 차량이 피해사고로 수리비가 차량가의 20%인 600만 원이 발생했다고 하면 경락 손해배상금액을 수리비에 20%인 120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야. 보상 청구는 상대 보험사에 제출된 자동차 등록증 수리내역서, 수리사진 및 부품 내역서를 참고하고 보험 지급 기준에 의해서 산출된 금액으로 책정이 되고 지불이 되게 돼 있어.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실제 중고차 시세 하락금액과 보상금액의 차이가 커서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건데 그래서 일부 소송 절차를 받는 사람들도 있고 소송을 통한 보상 후 추가 배상을 청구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경락 손해에 관련해서 좀더 세부적인 조정이 필요한 것 같아 그렇게 해서 보험사와 피해자 모두에게 또 다른 사회적 비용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훨씬 좋지 않을까 어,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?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아무리 조심을 한다 하더라도 사고는 언제 누구에게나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소홀히 지나칠 수 있는 이런 내용들 다시 한번 꼼꼼히 정하게 살펴보시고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숙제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내가 알린다. 수고했어. 동티뷰.